<clears throat> 다들 안녕하세요. 그레입니다. 오늘 하루는 어떠신가요? 요 며칠 방송도 그렇고 좀 많은 게 <laughs> 좀 그렇죠. 제가 몸이 안 좋아가지고 급하게 입원을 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거의 괜찮아져가지고 그냥 몸의 염증이랑 간 수치가 심각하게 안 좋아져가지고 입원을 급하게 하게 됐어요. 제가 입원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고 그냥 가볍게 검사를 좀 받으러 갔는데 갑자기 의사 선생님이 입원을 하라 그래가지고 본의 아니게 입원을 하면서 이것저것 또 못하게 됐습니다. 아마 괜찮아질 것 같아요. 뭐 다음 주면 뭐 다 뭐 퇴원도 하고 정상적으로 다 될 것 같고. 자, 어쨌든 <laughs> 비트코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분석의 그레이고요. 목소리가 조금 안 좋아도 이해를 해주세요. 어우, 병원 생활 오래 하니까 <laughs> 힘드네요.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올랐죠. 올랐다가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박스권을 계속해서 움직이다가 위쪽으로 이제 올라가면서 올라가다가 계속해서 추세를 상승으로 이어나가지는 좀 못했어요. 그러니까 상승을 좀 이어나가지는 못하고 올라가다가 그러다가 지금 현재 어저께 밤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주르르르르 조금 흘러내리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laughs> 병원비를 좀 벌기 위해서 이제 숏을 쳤어요. 이제 숏을 쳤는데 숏을 친 근거는 제가 이제 여기 이제 지표, 제가 지금 현재 만들어서 쓰고 있는 지표고, 텔레그램 방에도 지금 계속 이제 시그널이 나가고 있는 거죠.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시그널이 나가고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멤버십용 텔레그램 방이 따로 있어요. 아직 오픈은 안 돼 있습니다. 아직 지금 뭐 오픈은 안 돼 있는데 아마 이번 주에 아마 멤버십들은 별도로 오픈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보면 이게 레벨 2 시그널이라는 게 있어요. 레벨 2 시그널이라는 거는 흔히 말해서 괴리율입니다. 제가 방송에서 항상 그 괴리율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괴리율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 괴리율이 이제 위쪽에서 발생을 했어요. 위쪽에서 발생을 해가지고 그래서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때 한번 올랐을 때 있잖아요. 요때 이제 한번 올랐을 때 한번 시장이 조정받고 오르고 나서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오를 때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박스권을 좀 칠 때, 이때 이제 저는 더 여기까지는 상승을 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더 상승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요 구간에서 이제 정체기를 갖더라고요. 항상 저는 이제 한번 이제 위쪽으로 추세를 원웨이로 쏘고 난 다음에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된다고 봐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추세는 항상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빠르게 이어나가야지 연속적으로 계속 이어나가는 추세라고 좀 보거든요. 근데 이제 올라가다가 중간에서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이제 좀 정체기를 가졌잖아요. 이게 정체기를 가졌다 그러면 엘리어트 파동으로 본다 그러면 저는 보통 이걸 이제 3파와 4파의 구간으로 좀 많이 보게 돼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3파 상승 이후에 엘리어트 파동, 임펄스 파동에 3파 상승 이후에 4파 조정은 보통 박스권으로 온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보통 박스권으로 온다고 얘기를 해요. 물론 이걸 엘리어트 파동으로 뭐 해석을 하기에는 조금 난해는 하지만 어쨌든 이제 저의 매매 기준에서는 오르고 난 다음에 요쪽 구간에서 정체기를 이제 오래 갔길래 아, 이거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상승을 하면 그러면 이제 숏을 치자. 이제 숏을 치자라는 생각으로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을 때 이때 당시에 이제 제가 보고 있는 요 지표에서 이제 레벨 2 괴리율이죠. 15분 차트의 괴리율이 이제 발생을 했었어요. 괴리율이 좀 세게 발생했었습니다. 차트적으로 본다 그러면 이제 보고 있다 보면 괴리율 같은 게 어떻게 발생했냐면 오르고 나서 한 번 더 올랐어요. 그러니까 공중에서 이제 좀 떠 있는 약간 그런 현상까지 나올 정도로 15분이 이제 일자로 좀 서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숏을 들어갔고 익절은 조금 했어요. 익절은 조금 한 게 아니고 많이 했습니다. 실제로 들어간 거 비중에 한 번 처음 빠졌을 때 거의 다 익절을 해버린 상태고 이제 나머지만 조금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 70만 원, 80만 원 정도 이제 수익을 조금 내고는 있어요. 병원비 택도 없는 <laughs> 한데. 자, 그럼 문제는 이제 얼마나 더 추세가 진행될 것이냐라고 다들 이제 이게 가장 궁금하겠죠. 얼마나 더 많은 추세 조정이 발생할 수 있냐, 그리고 이게 이제 상승에 대한 끝인 구간이냐라고 이제 이 부분이 아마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 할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현재 구간에서 이제 좀 쉬었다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오르고 난 다음에 추세를 세게 이어나가지 못하고 오르고 나서, 그리고 어저께 봉이 얇은 봉으로 끝났어요. 거래량, 일봉에 대한 거래량이 줄면서 얇은 봉. 그리고 오늘 이탈을 했죠. 오늘 뭘 이탈을 했어요? 오늘 보면 일봉에 대한 저가 이탈을 하고 아래로 이제 빠지고 있잖아요. 제가 이제 상승장이 지속되는 과정에서는 저점이 안 깨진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한 번이라도 저점이 깨지는 현상이 발생을 하면 그 구간에서 이제 멈췄다 가거나 조정을 받거나 아니면 이제 그 구간이 약간 혼조세에 빠지는 구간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올라갈 때는 한 번도 저점, 일봉에 대한 저점 이탈을 하면 안 된다라고 항상 제가 강조를 해요. 물론 저점 이탈을 해가지고 추세가 바뀌었어, 하락이야, 이건 아닐 거예요. 이건 아니지만 어쨌든 어느 정도에 대한 조정 가능성은 열어놓을 필요가 있는 구간이 이제 조금 된다라고 봐요. 볼밴을 이탈을 하고 회귀현상 안으로 들어오고 상단에 대한 도전을 다시 했지만 상단까지 가진 못하고 이제 봉이 짧아진 거죠. 봉이 짧아지고 거래량까지 줄어들고 이제 이런 현상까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제 아마 조금 오랜 시간 동안 이번 이제 초부터 들어와서 4월달 내내 이제 상승을 좀 했죠. 4월달 내내 오늘 상승을 한 것에 대한 구간에 대한 이제 약간 휴식기 타이밍에 좀 돌아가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제 많은 사람 궁금하겠죠. 그럼 상승 끝난 겁니까? 라고 이렇게 했는데 그건 아니고요. 아직 상승장은 시작이 안 됐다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상승장에 대한 시작은요, 요런 구간이죠. 이제 고점 돌파해야지 이제 상승장의 시작이고, 현재 구간은 저는 이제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봐요. 긍정적으로 봐요. 무슨 뜻이냐면 올해 중순, 이제 이미 중순, 이제 다음 달 중순인데 중순하고 연말까지는 상승장이 계속될 것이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한번 이제 드디어 고점을 넘겼다죠. 저점을 아직 올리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직까지 저점에 대한 확인은 없는데 어쨌든 조정을 받는다고 해도 웬만하면 저점을 올리고 반등을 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태로 만들었다고 해요. 왜냐하면 이전에 대한 매물대 구간도 올려놨고요. 고점에 대한 구간도 충분히 이전에 대한 고점이라는 두 구간까지, 두 개에 대한 구간까지도 올려놨기 때문에 두 구간을 한 번에 올려놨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을 받는다고 해도 강력한 매수세가 이제 작용을 할 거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현재 구간에서는 조금은 쉬었다 갈 수 있다. 이제 좀 쉬었다 갈 수 있다는 건 뭐냐면 지금 이제 며칠 동안은 계속해서 이제 상승에 대한 어느 정도의 흐름을 흘러왔지만 이제 올라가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는 약간에 대한 조정 정도는 발생할 수 있다라고 봐요. 어느 정도까지 조정은 발생할 것 같냐라고 한다 그러면 제가 멤버십 방에다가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멤버십 방에다가는 무슨 이야기를 했었다면 이제 멤버십 방에서는 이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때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92K까지 안 떨어지면, 92K까지 하락이 발생하지 않으면 큰 하락은 없다라는 식으로 이제 제가 텔레그램 방에다가 이제 제 이제 분석에 대한 이야기를 병원에 있을 때 이제 해서 남겨놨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92K예요. 92K까지 이하로 하락에 대한 예상이죠. 그러니까 92K 이하에 대한 하락이 없다라고 한다 그러면 엄청나게 큰 하락 같은 경우는 예상되지는 않아요. 실제로 예상되지는 않고요. 현재 구간에서도 4시간 차트로 보면 이제 이동평균선 구간인데 살짝 이동평균선이 조금 뚫려있는 이제 없지 않은 부분이 있죠. 이평을 지지를 받고 있다라기보다는 약간 뚫려있는 형태로 좀 돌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많이 빠진다라고 한다 그러면 개인적으로는 92K 정도까지라고만 개인적으로 좀 보고 있어요. 물론 91.5도 될 수 있고요. 뭐 91K까지도 사실 될 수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현재 우리가 이제 강력한 지지 영역으로 보는 거는 이 중간선인 시장에 대한 중심선이죠. 이 시장에 대한 중심선인 20MA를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놓고 보는 선이었잖아요. 그리고 이런 기술적인 구간에서는 대부분 반등이 좀 나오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극단적인 하락이 발생한다 그래도 한 92K 정도까지만 어느 정도 하락이 좀 받아들여지지 그 이상에 대한 하락이 한 번에 받아들여지는 일이 발생할 것 같지는 않고요. 그리고 92K까지 발생하는 조정은 이런 표현 별로 좋아하지 않은데 건강한 조정은 없다 그랬죠. <laughs> 조정은 다 고통스럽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래도 조금 좋게 표현한다 그러면 건강한 조정 정도, 92K까지는 어느 정도는 약간 시장이 당연히 올라간 것에 대한 이 위쪽에 대한 매물대를 해소하기 위한, 그리고 그동안 오랜 시간 동안 올라온 것에 대한 과열 양상이죠. 그 과열 양상에 대한 부분을 이제 해소하는 부분으로 어느 정도는 해석을 좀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조정 부분은 현재 구간에서는 좀 열어놓는 게 좋아요. 저거 제가 쇼스 쳤다고 그런 게 아니고요. 전 롱이 더 커요. 롱이 더 훨씬 더 큰데 어느 정도는 그래도 올라갔으면 조금 더 조정하는 부분이 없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고요. 어느 정도는 한 90, 물론 이제 이런 마디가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봐요. 요 마디가까지. 만약에 마디가까지 빠진다 그러면 한 92에서 91K 영역까지 이제 요 선까지거든요.
이 선까지는 아마 좀 지속적으로 좀 빠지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이제 빠지고 있다가 반등은 당연히 치겠지만 이제 순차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순차적으로 좀 빠지는 현상을 볼 거라고 보고요. 아마 좀 덜 빠진다. 덜 빠진다 그러면 4시간 차트 볼린저 밴드 하단이에요. 만약에 단기적으로 만약에 심하게 빠진다 그랬을 때는 볼밴 하단 정도 한 94K 정도까지 1차적으로는 이런 구간에서 한번 빠졌다가 반등을 치고 아마 여기서 이제 다시 이제 돌아가는 흐름을 만들 가능성이 조금은 개인적으로 좀 높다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요. 만약에 이제 큰 하락에 대한 부분도 열어놓을 필요는 있어요. 큰 하락에 대한 부분을 열어놓는다는 건 뭐냐면 여기서 빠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라는 법은 없으니까 이게 바로 상승장이 시작된다는 관점에서 얘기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제 그렇게 되는 거지만 만약에 큰 하락이 발생한다 그러면 이제 20일, 이게 중요한 건 이 1일 차트 상이죠. 이거 볼밴을 좀 지우고 얘기할게요. 볼밴이 켜져 있으니까 조금 헷갈릴 수 있어서 20이동 평균선, 요 이동 평균선을 이하로 만약에 이탈하는 일이 발생을 할 경우에요. 그러니까 막 차트가 아래로 확 빠졌다가 한 번에 그냥 이런 극단적인 하락 같은 거죠. 이런 극단적인 하락 같은 게 만약에 발생을 해가지고 21일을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뭐 더 많은 하락까지도 내려볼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아마 우리가 차트적인 부분보다는 시장의 외적인 이제 악재성 영향 같은 게 발생을 했을 경우에 아마 발생을 할 거다라고 생각하고요. 원래 이제 순차적으로 빠질 때는 보통 그냥 이런 구간에서도 반등 나오고 또 빠지고 반등 나오고 좀 빠져서 이런 구간까지 그냥 빠졌다가 다시 이제 반등을 좀 치는 모습이 원래 정성적인 기술적인 차트의 모습이라고 좀 보시면 되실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현재 구간이 이제 올랐다가 조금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뭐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뭐 장기적인 투자하시는 분들이죠. 저처럼 아래에 이렇게 장기 포지션 가지고 있는 사람처럼 아주 엄청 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뭐 엄청나게 추세에 대한 내 물량 다 털어놓고 나와야 되고 막 이런 거라기 보기는 어렵다라고 생각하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하면 92K 아니면 91K까지, 92에서 91K 이하로 만약에 하락을 하는 일이 극단적으로 좀 빠르게 그냥 빠지는 건 아니고 만약에 이렇게 빠졌다가 반등까지 막 이렇게 치면서요. 반등까지 치면서 막 이런 식으로 빠져가지고 만약에 91K까지 뭐 아래까지 빠진다 그러면 그건 또 위험하다고 보진 않아요. 왜냐하면 파동을 그리면서 빠지는 거는 그렇게 위험하진 않다라고 보기는 않거든요. 항상 시장이 하락을 할 때 있잖아요. 하락을 할 때 이렇게 한 번에 확 빠지는 게 좀 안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한 번에 확 빠지면 반등치고 또 빠지거든요. 근데 만약에 빠지는 단계가 시간을 걸쳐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빠진다라고 한다 그러면 오히려 떨어지면서 그 하락에 대한 물량을 시장이 충분히 해소를 하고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만약에 위험에 대한 부분만 알고 싶다라고 한다 그러면 극단적으로 빠지는 이런 모습 있죠. 이런 모습만 아니다라고 어우 힘들어.
몸이 안 좋으니까 <laughs> 말을 빨리 하는 것도 있네. 이런 모습만 아니다라고 한다 그러면 그렇게까지 위험하게 시장이 빠질 가능성이 생겼거나 그런 건 아니다라고 조금 보시면 되고요. 그냥 정상적으로 지금 현재 시장이 올라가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 단기적인 조정 관점은 조금은 열어놓고 있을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우리 4시간 이동 평균선에서 여기 현재 지금 약간 비비적 비비적거리고 있어요. 약간 비비적 비비적거리고 있어가지고 단기 반등 정도는 나올 수 있다라고 봐요. 단기 반등 정도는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좀 보거든요. 보기 때문에 만약에 뭐 숏을 노린다거나 뭐 이러신 분들은 현재 구간에서는 약간 눈치 좀 보시는 게 좀 좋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올라간 다음에 이제 조금밖에 못 올라가고 거래량도 좀 줄어서 이제 빠지는, 네, 그러니까 위크 캔들이 작아진 거죠. 위크 캔들이 작아지고 이제 빠지는 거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그래도 상승적인 부분보다는 약간 하락적인 부분, 조정적인 부분을 조금 열어놓고 보시는 것이 개인적으로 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뭐 알트코인들을 매수를 한다고, 개인적으로 알트코인에 대한 매수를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올해 초부터 제가 이제 계속했던 얘기 중에 하나가 알트보다는 비트코인에 대한 보유량을 더 많이 늘려야 된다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오히려 이제 만약에 뭐 이번에 올랐던 상승에서 뭐 수익을 좀 못 보셨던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분들이 그래도 나는 또 아래 좀 사가지고 큰 상승장에 대한 편입을 좀 하고 싶다라고 한다 그러면 어느 정도는 이제 하락이 나오는 부분까지 1차적으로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91에서 한 91K 영역까지 이제 보는 것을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럼 91에서 92까지 깨지면 시장이 더 위험하냐 그러면 사실 또 그렇게도 보지 않습니다. 91K 깨진다고 그렇게 위험하고 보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전에도 상승장 나오기 전에는 보통 이제 막 볼밴 하단까지도 갔다가 바닥을 확인하는 거죠. 지금 시장이 고점은 넘겼다를 확인했지만요. 고점이 낮아지던 고점이 드디어 고점을 넘긴다라고 확인했지만 저점이 올라갔다는 아직까지 확인이 안 된 상태예요. 확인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극단적인 관점에서 만약에 매수를 본다라고 한다 그러면 개인적으로는 뭐 88K에서 86K죠. 88K에서 한 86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온다 그러면 이때는 개인적으로는 뭐 한 인생 매수 좋은 자리 한번 떨어졌을 때 다시 이제 상승을 올라가는 좋은 매수 자리를 장기적이죠. 이 장기적. 아마 이렇게 좀 표현하는 게 좋을 거예요. 이런 거는 아마 진짜 장기적으로 한 번 더 매수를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에 대한 자리라고 좀 보게 되고요. 만약 단기적으로 본다고 한다 그러면 한 91에서 한 92K 정도, 요 정도 선 있잖아요. 요 정도 선으로 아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차 정도는 91에서 92, 만약에 2차 정도로 본다고 한다 그러면 한 88K 정도, 88K 정도 영역까지는 아마 열어놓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요. 지표적으로 조금 본다라고 한다 그러면요, MACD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MACD예요. 그리고 물론 Stochastic RSI도 관심 있게 좀 보고 있거든요. 이게 두 가지 지표 때문에 조금 이제 하락에 대한 부분을 살짝 감지를 하는 건데, 이제 Stochastic RSI 같은 경우에도 파동이 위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있잖아요. 하나, 둘, 세 번째 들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물론 지금 아직 꺾인 건 아니지만 이번에 꺾이면 위에서 하나, 두 번, 세 번에 대한, 그러니까 상승에 대한 세 번에 대한 파동을 다 했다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인버스 파동에 대한 1, 2, 3, 4, 5를 거의 다 한 개 되기 때문에 최소한 ABC 조정 같은 경우가 열려 있다라고도 보고요. MACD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산이 올라갔다가 현재는 이제 내려오는 산이 만들어진 건 아니거든요. 사실 이제 내려오는 산이 만들어진 건 아니지만 이제 조금은 head and shoulder죠. Head and shoulder 관점이죠. 이렇게 제가 항상 이렇게 위에서 하나, 둘, MACD가 세 번에 대한 산을 만들면 보통 하락에 대한 조정이 발생한다. 여기서도 이제 이런 거죠. 거꾸로도 역 head and shoulder죠. MACD에 대한 head and shoulder와 역 head and shoulder 관점이 나오고 난다 그러면 보통 이제 상승적인 관점이 나온다라고 이제 이게 상승적인 관점이 나오는 것처럼 지금 MACD 같은 경우에도 난해하긴 해요. 사실 여기서 한 번 더 올라서 여기서 딱 올라서 이렇게 되면 진짜 더 이제 약간 큰 조정을 좀 바라보고 있지만 어쨌든 그래도 약간은 위에서 약간 천체를 하면서 요런 꺾여서 내려가는 모습이죠. Head and shoulder에 대한 꺾여서 내려가는 모습을 보이고 거기에 더 신뢰를 하나 붙으면 이제 지표에 대한 부분이죠. 하나, 둘, 세 번째 모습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낮아지는 거죠. 제가 짝두라고 얘기를 해요. 고점에 대한 부분이 살짝 낮아지는 이제 이런 현상이 이제 발생을 한다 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조금은 조정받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구간이 접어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약간 현재 구간을 약간 조정을 이제 의심을 조금 해봐야 되는 구간 안에 지금 있다라고 조금 보시면 되세요. 확정적인 건 아니에요. 물론 확정적인 건 되려면 막 이렇게 빠져놓고 나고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내일 일봉이 이렇게 막 이탈을 해가지고 약간의 모양이 있는, 약간 이런 모양이 있는 음봉으로 많이 마무리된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차트 뒤집어 놓고 본다 그러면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만약에 일봉이 조금 더 아래로 빠져가지고 이렇게 마무리 하잖아요. 이렇게 마무리하게 된다 그러면 이제 우리 캔들 쪽으로 보시는 분들은 아래 꼬리 달린 음봉 캔들이 발생했다 그래가지고 추세 반전으로 이제 보게 되잖아요. 이런 게 발생하는 이제 형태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아마 한 3일, 4일 며칠 동안은 하락적인 부분을 조금 더 오래 놓고 볼 수 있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현재 구간에서는 막 너무 적극적인 매수 관점에서 좀 접근하기보다는 오히려 조정을 받았을 때 좋은 매수에 대한 자리를 노려보는 전략으로 아마 계획을 잡는 게 또 좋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조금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심각하게 많이 빠질 것 같지는 않다. 뭐 극단적으로 하락이나 92K 아래까지 빠지기 전까지는, 이 아래로 빠지지만 않으면 뭐 극단적인 하락이나 뭐 시장에 대한 위험성으로 변하는 것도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 뭐 92K까지 아래로 빠진다고 해도 뭐 개인적으로는 뭐 빠진다 그러면 반등을 친 다음에 빠져도 빠지게 될 거라고 보거든요. 물론 뭐 이런 경우도 이렇게 있죠. 어쨌든 <laughs> 있긴 하지만 이게 막 진짜 92K 이탈하고 막 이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 이상, 빠른 시간 안에 않는 이상은 그렇게 극단적인 하락까지는 발생될 가능성이 있는 구간은 아니기 때문에 장기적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냥 앞으로 시장이 좀 흘러가는 모습을 조금 천천히 보고 매매하는 게 좋고요. 단기적인 매매하시는 분들이죠. 저처럼 선물 거래를 하거나 단타 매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매수적인 관점을 매수는 아주 짧게 가는 편으로 하고요. 매도적인 관점은 손절만 잡고, 왜냐하면 다시 이 고점을 넘기지 않는 이상, 이 고점을 넘기는 거죠. 97.9K죠. 이 고점을 넘기지 않는 이상은 이제 하락적인 관점, 이제 다시 조정을 받는 관점을 조금 열어놓고 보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손절은 좀 타이트하게 짧은 손절을 잡고 아마 숏에 대한 게 더 조금 더 유리하지 않나라고 좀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요. 97.9K를 넘기기 전까지죠. 그러니까 다시 고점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아마 숏에 대한 관점이 조금 더 유리한, 매도에 대한 관점이 유리한 시장의 흐름이 당분간 조금 생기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조정 없이 그냥 계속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조정 없이 계속 올라갔으면 좋겠지만 아직 시장이 우리가 이런 단편적인 모습으로 봤을 때만 시장이 막 진짜 엄청난 상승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좀 큰 틀에서 시장을 보게 되잖아요. 큰 틀에서 시장을 보게 된다 그러면 이제 올라갔던 것에서 이제 다시 이제 흐름을 꺾고 있는 중이에요. 보통 이렇게 흐름을 꺾을 때는 다들 아시겠지만 보통 바닥 확인을 통통통통통통 하고 이제 올라가는 게 보편적인 이제 시장의 모습이에요. 바로 올라간다라기보다는 약간 그런 통통통통통통통 하고 나서 이제 올라가는 게 보편적인 모습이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조금만 너무 그러니까 막 올라가 올라가 이런 느낌보다는 약간은 조정도 조금은 열어놓고, 왜냐하면 이제 위쪽에 대한 거래량 해소에 대한 부분이잖아요. 이런 걸 열어놓고 아마 좀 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럼 분석의 그레이였고요. 뭐 좀 더 자세하게 막 그거 얘기를 해주려면 아마 오늘 내일 지나면서 얘기를 할 거고요. 아마 오늘 그 전 일봉 이상이죠. 전 일봉의 저가 이상 정도 되는 거예요. 한 96.5K 정도 위로 올려놓고 마감을 하지 못하면요. 아마 텔레그램 방에 그 항상 그 시그널이 발생을 하잖아요. 텔레그램 방에 시그널이 발생하는데 오늘까지는 계속 상승 추세 마감을 했어요. 상승 추세, 현재는 이제 계속 상승 추세 마감이라고 얘기했는데, 만약에 이제 요 이 구간 이탈 아래로 이제 해서 내일 아침에 마감하잖아요. 96.6 정도 될 겁니다. 한 요 정도 선 안에서 이제 이하로 마감을 하게 되면 아마 내일 아침에는 이제 하락 추세로 이제 음봉 마감으로 항상 하락 추세 마감으로 이제 마감될 가능성이 조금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도 미리 이제 한번 열어놓고 보고요. 이제 아마 현재 구간에서 오늘 만약에 가장 극적인 반전, 그래도 상승장을 계속 이어간다라는 반전은 양봉 마감이에요. 양봉 마감이거나 내일 양봉으로 마감해서 그냥 장악을 해버리거나 이런 식으로. 이게 며칠 전도 이렇게 있었죠. 하락 조정을 받다가 조정을 좀 받긴 했어요. 좀 조정을 받다고 나서 바로 이제 반전을 만드는 것처럼 이 정도의 이제 우리가 이제 눈으로 띈, 거시적으로 눈에 띄는 그런 반전적인 모습이 보이기 전까지는 그래도 하락적인 부분을 어느 정도 염두를 해두고 보시는 것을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립니다. 텔레그램 방은 제 유튜브 채널에 항상 있고요. 그리고 방송 끝나면 방송 하단에다가 이제 링크 남겨놔 드릴 테니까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뭐 누구나 뭐 구독자가 아니어도 상관없이 다 들어올 수 있거든요. 들어올 수 있으니까 매일 아침 그리고 하루에 여러 번 그리고 이제 이렇게 거래량 발생했을 때, 어저께 이제 이런 거래량 같은 거 발생, 추세 거래량 같은 거 발생했을 때 이제 자동으로 발생되는, 제가 자동으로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저건 이용하고 싶으시면 이제 영상 하단에 이제 링크 있을 테니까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되시고요. 또 그냥 베타 버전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참고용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분석의 그레이였고요. 저는 아마 다음에 조금 더 건강해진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시향을 하지 않을까라고 해야지 되지 않을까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아마 다음 주면 건강하게 돌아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다음 주 수요일은 멤버십 방송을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들 몸 조심하시고요. 저희 나이 또래는 다들 조심해야 돼요. 나도 개인적으로 몸에 염증이라고 하는데 먹는 거를 너무 막 먹어서 그렇게 되지 않았나. 아, 요즘 좀 피곤하기도 했고 잠도 못 자기도 했고 다들 잠을 좀 많이 자세요. 의사 선생님께서 잠을 너무 못 잤대요. 잠을 너무 못 자면서 발생한 염증하고 간 수치에 대한 증가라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분석이 그랬고요. 여기서 마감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봐요.